안녕하세요. 스니커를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gotjordan.com, 갓조던닷컴의 오십팔 번째 unboxing 리뷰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십오 년 칠월 십팔 일입니다. 오늘 바로 에어조던 세븐 레트로 보르도 제품이 참 오래간만에 이천십일 년 이후로 또 레트로 되어가지고 나온 날입니다. 지금 들리는 음악 들리시나요? 어, 바로 마이클 잭슨의 Dangerous, 천구백구십이 년에 나온 Dangerous 앨범에 수록된 잼이라는 노래입니다. 왜 이 노래가 그 배경음악으로 사용되었을까? 바로 그 이유는 이 노래, 마이클 잭슨의 잼 이 노래의 뮤직비디오에 마이클 조던 형님이, 마이클 조던 사장님이 이 제품 보르도를 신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사-, 어, 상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클 잭슨 있고 마이클 조던 있고 또 에어조던 세븐 보르도를 신었던 바로 그 제품이 오늘, 어, 세 번째인가요? 세 번째 정도 되는 레트로를 거쳐서 나온 것입니다. 네, 정말 오리지널 사랑하는 저로서는 아주 두근두근 거리는 기다리는 제품이 아니었, 아닐 수 없었습니다. 어, 한번 기회가 되시면은 유튜브에서라도 이 마이클 잭슨의 잼 뮤직비디오를 한번, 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저는 마이클 조던뿐만 아니라 마이클 잭슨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아, 정말 멋진 뮤직비디오였습니다. 네, 오늘 저는 홉서울 오삼삼, 신사동에 있는 홉서울 오삼삼에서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 짜잔! 보통의 검금 박스, 그리고 오늘, 어, 추첨에 사용되었던 또 표가 있고요. 음, 아이고, 네, 아, 검은색 박스에 붙은 거라서 좀 칠해야겠습니다. 에어조던 세븐 레트로, 블랙, 보르도, 어, graphite, 뭐 여러, 여러가지 멀티 컬러로 되어 있고, 또 품번은 삼공사칠칠오 공삼사, 유에스 구 점 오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제 사이즈입니다. 네, 보통의 검금 박스, 이천십오 년에 저, 제공, 적용된 검금 박스, 어, 이십삼 등등이 금박으로 찍혀있는 박스입니다. 여기 옆에는, 어, 미리 나왔던 오리지널 colorway 제품이었던 헤어가 같이 들어있네요. 헤어가 있는데 또, 어, 오늘 나온 보르도와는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같이 또 비교해 보면서도 보겠습니다. 그럼 제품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박스에는 작게, 어, 그 도장, 날짜 도장이 찍혀 있고요. 음, 흰색에 또 금박이, 금박에 이십삼이 프린트되어 있는 그런, 어, 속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열어볼까요? 짜잔! 아, 멋집니다. 멋집니다. 멋지다고 라고 할 수밖에 없는 제품입니다. 검은색과 또 회색, 그리고 자주색, 또 조화가 아주 돋보이는 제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짜잔! 네, 설포에 있는 여러가지 또 정말, 어, 랜덤으로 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또 노란색 이 부분이 들어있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제가 구입한 이 제품은, 어, 치즈라고 불리는 보르도의 치즈, 보르도 와인의 치즈라고 불리는 이 노란색 제품, 노란색 부분도 아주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보실까요? 짜잔. 어, 자주빛의 그, 어, 점프맨과 또 여러가지 컬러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아, 정말 매력적인 오리지널 colorway 제품입니다. 그리고 바닥 역시 기하학적인 그런, 어, 디자인에 또 치즈의 구멍 뽕뽕이 송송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또, 어, outsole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소개를 볼까요? 소개는 종이 지지대 그리고 골판지 슈트리가 들어있고요. 음, shoelace 끝에는 뭐 별 차이는 없습니다. 어, 지난번에 보았던 시가 제품과는 달리 뭐 그냥 일반적인, 어, 신발끈이 들어있고요. 짜잔. 그리고 사이즈 탭. 또 특히 또 그 주목할 만한 점은, 네, 여기 안에, 아, 속이 안 보이나요? 어, 네, 그 조명이 될 만한 것을 찾고 싶은데 잠깐만요. 네, 조명을 갖고 왔습니다. 안에 나이키 에어 프린트가 되어 있는 인솔이 들어있습니다. 자주빛의 검은색, 어, 나이키 에어가 들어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레트로된 제품 보면은 오지 제품, 원, 에어조던 원 오지 제품 말고는 안에 점프맨이 들어있는데, 세븐 같은 경우는 이 앞서 나왔던 헤어가, 헤어와 또 보르도가 이 나이키 에어를 달고 왔습니다. 음, 그래서 오리지널의 향수를 더 느끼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안에 인솔은 잘, 네, 잘 빠지네요. 안에 어, 본드 모양도 보실 수 있고요. 또 보내보면은 에어 구멍, 에어 홀이라고 불리는 그 부분도 보이시죠? 어, 또 조명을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네, 에어 홀. 네, 멋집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쪽도 같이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이제 옆으로 치우고, 짜잔! 아주 멋진, 와. 네, 노란색 부분이 참 많은 그 제품을 받았네요. 짜잔! 그리고 나이키 코리아 사이, 어, 택이 들어있습니다. 재질을 볼까요? 재질은 어, 갑피가 천연가죽, 소가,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뭐 합, 합성 고무 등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짜잔. 네, 아주 멋집니다. 보르도. 아, 이전에 그 지디도 신었었죠? 지디도 신은 제품인데, 뭐 지디가 꼭 신었다고 인기가 있어서, 인기가 있어야 한 그 막 수집해야 되는 그런 것이 아니죠. 바로 마이클 조던이 정말 신었던 오리지널의 가치가 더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헤어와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와 같이 놓고 짜잔, 비교해 보면 두 정말 어, 에어조던 세븐의 아이콘 격인 이 두 컬러가 아주 멋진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짜잔. 네, 검은색 위주로 돼 있어서 어, 퀄리티 같은 경우는 아주 좋다고 보이네요. 저는 잘 퀄리티를 잘, 퀄리티를 잘 모르겠어요. 어디가 좋고 나쁘고를. 그러면 이쪽 말고도 저쪽을 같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멋진 에어조던 세븐 레트로 보르도 제품. 어, 이제 미국의 발매 시간도 이제 열한 시, 어, 지금이 밤 열 시 정도 됐는데요. 한 시간 남았네요. 많은 분들이 또, 어, 국내에서 발매된 제품이든 또 해외 직구이든, 어, 물량은 많은 것 같으니까요. 어, 잘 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맨 사이즈는 한국에서 발매되었지만 boys grade, 비지 사이즈는 한국에 발매되지 않기 때문에 또 많은, 어, 여성분들 혹은 여자친구를 둔, 어, 남성분들이 또 직구를 대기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이천십오 년 칠월 십오일에 발매된, 아니, 십, 십팔일에 발매된 에어조던 세븐 레트로 보르도 제품을 함께 보는 갓조던닷컴의 언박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멋집니다. 네, 필구 꼭 구입하시기 바랍니다.